안녕하십니까. 시월 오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이 난리가 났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지금 사중 오중으로 악재가 겹치고 있습니다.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야심차게 체포했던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은 법원의 결정으로 석방됐습니다. 김현지의 국정농단 파문을 어떻게라도 희석시켜 줄 것으로 기대했는데 헛사가 됐습니다. 오히려 타초경사 아, 이진숙을 건드려서 투사 기지를 자극했고 보수, 보수 우파들을 결집시키는 역풍을 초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말 경주 에이펙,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석을 하는데 시진핑만, 시진핑만 만나고 이재명은 만나지도 않고 일박 이일 만에 서둘러 떠나버리겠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본은 여자 아베, 여자 트럼프로 불리는 다카이치 사나에를 자민당 총재로 선출하면서 총리 선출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시바 시게루 총리와는 몇 차례 만나서 말이 통하는 사이인데 아마도 다카이치는 이재명과는 전혀 말이 통하지 않을 것이다. 아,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제 동북아에서도 완전한 외톨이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와중에 제이티비씨 연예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 촬영을 했다가 들통이 났고, 그러자 거짓말을 하려다 또 들통이 났습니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문제 제기에 고발하겠다라고까지 말했으나 결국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주 의원은 당장 이재명이 사과하고 강유정을 경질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 파문은 이재명에게 치명상을 입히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공격에 반박할 방법이 없어지니까 입털막을 시도하다가 결국 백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은 이재명이 국가재난 와중에 예능 프로그램 녹화를 촬영했음을 인정했습니다. 국가자원 화재는 지난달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 이십 분경에 발생했고 약 스물두 시간 만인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에 완전 진화됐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십육일 저녁 귀국 후 이십팔일 오후에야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대통령실에서 어제 늦게 타임라인을 공개했습니다. 대통령실이 공개한 타임라인에 따르면 구월 이십육일 저녁 국정자원 화재 발생 시간이 조금 지나서 이재명이 유엔 총회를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다음 날인 이십칠일 오전에는 국무총리 주재 중대본 회의만 소집됐고 이재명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오십 분에야 대통령 주재 비상대책회의가 처음으로 소집됐습니다. 최초 화재 발생 이후 서른여덟 시간 반 만에 대통령이 모습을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날 오후 다시 제이티비씨 예능 녹화 진행을 위해서 사라졌고 저녁 다섯 시 반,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에야 대통령 주재 중대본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때는 화재 발생 마흔일곱 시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엉성하기 짝이 없는 타임라인입니다. 이재명은 과거 박근혜 윤석열 대통령에게 재난대처 일정을, 일정을 분초 단위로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래놓고 지금 자기는 이걸 타임라인이라고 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재명은 국가자원 화재 현장에는 근처도 가보지 않았습니다. 재난수습 책임자인 행안부 장관도 이틀간 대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예정돼 있던 예능 프로그램 촬영은 강행했고 들통나자 촬영 시점을 끝까지 숨기려고만 했습니다. 이재명 이십육 일 귀국 후 국가재난 상황에 버금가는 화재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칠 일에는 아무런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상적인 경우라면 당연히 비상대책회의를 주재했어야 했고 오후에 화재가 진압되고 난 이후에는 현장을 방문했어야 했습니다. 늘 폼나는 자리에만 참석하고 책임 소재가 있는 듯한 사고 현장에는 절대로 방문하지 않는 습관대로 이번에도 현장은 김민석에게 떠넘겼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완전히 진압된 지 열일곱 시간이나 지난 이후에야 비상대책회의를 주재했습니다. 그리고는 신속한 복구를 촉구했고 대통령의 밤샘 복구 지시를 받았던 사급 서기관은 안타까운 죽음을 맞았습니다. 설령 예능 프로그램 촬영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이 이렇게 무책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국가 전산망이 마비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십육 일 귀국해서 시차 때문에 뭐 얼마나 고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시차 적응에 힘들었다고 하더라도 다음날 당연히 진화를 독려하고 또 사고 수습을 위한 대비를 시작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일 하루는 대통령이 아예 사라지고 나타나지를 않았습니다. 이십팔 일 오전 비상대책회의를 소집한 것도 잠시였고 그러고는 돌아가서 연예 프로그램을 녹화하면서 희희낙낙했다는 것인데 이게 과연 대통령으로 살 짓입니까? 이러고도 대통령 자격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이재명이 이십육 일 저녁 귀국 직후부터 상황을 보고받고 대응에 나섰고 또 이십팔 일 오전 비상대책회의, 오후에 중대본 회의를 주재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면 일을 할 일을 다 했으니까 연애, 연예 프로그램을 녹화한 것이 무슨 문제 있냐, 아, 이런 주장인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국가적 재난 대응의 한복판에 대통령 부부는 예능 프로그램 녹화를 하고도 뭘 잘못했느냐는 식입니다. 이러니까 이재명 참모들에게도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벌써부터 대통령에게 제대로 된 말 한마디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민주당은 귀국 직후부터 상황을 수시로 보고받고 대응에 최선을 다했다면서 뭐가 잘못됐느냐는 식으로 지금 맞서고 있습니다. 만약에 주진우 의원이 지적하지 않았더라면 오일 오늘이죠. 그 안타까운 공무원의 발인날 이재명과 김혜경이 연예 프로그램에서 낄낄거리고 즐기는 장면을 유족들이 지켜봐야 했을 것입니다. 어찌 사람이 이리도 변하지 않을까요? 고 김문기 씨 때나 또 쿠팡 물류창고 화재 때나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은 사과나 유감 표명 한마디 없이 뭐가 잘못했나, 뭐가 잘못됐느냐는 식입니다. 이번 화재 사건이야말로 특검을 실시해야 합니다. 화재 원인은 물론이고 정부의 대응이 적절했는지 또 향후 어떤 대책을 세워야 할지를 철저히 점검해야 됩니다. 민주당이 늘상 즐겨서 말했듯이 잘못한 것이 없으면 특검을 마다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한편 대통령실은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방송 연기를 제이티비씨 측에 주문했는데, 제이티비씨는 당초 오일 저녁 아홉 시에서 하루 늦춘 육일 저녁 열 시로 방영 일정을 하루 연기하는 데 그쳤습니다. 제이티비씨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프로그램 홍보는 없었을 테니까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재명은 고 김문기 씨의 발인날이던 이천이십일 년 크리스마스 이브 날 당 유튜브에서 붉은 산타복을 입고 캐롤송에 맞춰서 신나게 춤을 췄습니다. 쉰두 살 구조대장 소방관의 목숨을 앗아간 쿠팡 덕평물류센터 화재 때는 마칼림니스트 황교익의 방송에 출연해서 떡볶이를 먹으면서 파안대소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일에는 국정자원 화재 업무 총괄 공무원이 유명을 달리했는데 오일이 발인일, 발인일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녹화해둔 예능 프로그램을 이날 그대로 방영하려 했습니다. 비난 여론이 빗발치자 방송을 하루 미루기는 했지만 국가적인 재난 상황에 희희낙락하면서 녹화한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이재명에게 새롭게 생긴 악재는 한일 관계입니다. 이시바 시게루 총리와는 두어 차례 만나면서 그나마 안면을 틔웠습니다. 하지만 새로 총리에 선출된 것이 유력한 다카이치 사나에는 이재명과 말을 섞지 않으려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보입니다. 다카이치는 좌파들이 소위 말하는 거구입니다. 야스쿠, 야스쿠니 신사를 매년 참배해왔고 정신대라는 말도 인정하지 않아온 사람입니다. 이재명과는 애초부터 갈랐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미 이재명이 당선되기 이전에 얼마나 반일 감정을 부추겼고 죽창가를 불러댔는지, 그리고 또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아마도 훤하게 꿰뚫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자 아베, 여자, 여자 트럼프로 불리는 것을 보면 일본도 확실한 보수의 시대가 시작될 것입니다. 분명 트럼프와는 죽이 척척 맞을 것이고 둘이서 손잡고 좌파의 강경한 입장을 천명할 것입니다. 당장 이십팔 일 일본에서 정상, 아, 저 미국과 일본이 정상회담을 하겠다고 하니 친중 반미 이재명은 한미일 사이에서도 완전히 지금 양따가 되, 왕따가 되는 것이 확실시돼 보입니다. 다카이치는 신, 친중 노선의 이재명을 철저히 고립화시켜 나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을 고립화시켰을 때 미국과 더욱 유대관계가 깊어질 수 있다는 전략적 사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미 친중을 고집하는 이재명은 이웃 국가인 일본마저 등을 돌리게 되면 국제 무대에서 철저히 고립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국내에서는 지지율 하락에서 드러나듯이 등을 돌리는 국민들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자유진영 국제사회에서는 이재명은 왕따를 당하고 있습니다. 줄줄이 악재가 터져나왔습니다. 결국 지지율 하락 악순환을 불러올 것이고 재판 속행 요구로 연결되면 이게 바로 가을 위기설인 것입니다. 어쩌면 이달 내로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